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자, 뱀띠 운세, 신축년 띠별 운세, 이번 시간은 뱀띠 편입니다. 자, 뱀띠, 음, 나가는 삼재입니다. 무섭죠? 나가는 삼재, 날삼재가 제일 무섭습니다. 힘듭니다. 자, 그래서 신축년에는 혼자 해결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아, 상생하여 협력하셔서 날삼재가 복삼재로 되는 생력의 기운도 있으니 긍정적으로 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생력, 다시 살아나는, 다시, 어, 어, 다시 기회가 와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생력의 기운이 있으시니 너무, 어, 좌절하시지 마시고요. 뱀띠생들은 다소 예민하고 정교한 성격이 많아요. 깊은 생각은 해가 될 수 있으니 신축년에는 생각의 정리와 함께 시작을 하시면 날삼재의 애군액사를 피하리라 봅니다. 자, 해서 자, 이십일 세 신사생 스물한 살 이천일 년생입니다. 학업운, 연인운, 인연운, 어, 혼자 싸워두지 마시고 의논하셔서 지혜롭게 신축년을 보신다면은 시-, 어, 수월하게, 어, 일이 풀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다음은 삼십삼 세 기사생 팔십구 년생입니다. 쌍삼년, 쌍삼년에 나가는 삼재라 조금은 염려스러운 금전운, 건강운이 좀 좋지가 못하고요. 어, 삼재마귀와 횡수마귀로 악삼재의 액운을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비수, 싸움수, 다칠수가 비춰지시니, 어, 서른세 태 기사생 쌍삼년 신축년에는 조금 하, 어, 상반기에는 좀 긴장을 하셔서 안 좋은 액운 액살들을 피해 가시는 것이, 에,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남과 반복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헤어졌다 만났다 인연이 있으시다면 헤어졌다 만났다 만남과 헤어짐이 반복이 있을 수가 있고요. 다, 또 헤어짐이 있으시면 새 인연이 생길 수가 있는 어떤 그런 해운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바람이 많이 부는 해죠. 잘 극복하시고요. 자, 다음은 사십오 세 정사생 칠십칠 년생이죠. 자, 요행을 바라지 마라 라고 제가 이렇게, 어, 점을 쳐보았습니다. 부동산이라든지 투자 쪽에는 조금 생각을, 어, 멈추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문서운이 없어요. 신축년 정사생 뱀띠 분들은 굳이 뭔가를, 어, 진행을 해야지 돼, 내가 준비해왔던 것을 시작을 해야지 돼 라고 하신 것이 있으시다면은 구월달, 시월달, 구, 시월 상달 이후로 어, 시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운세가 조금씩 조금씩 필 것으로 보여지고요. 물론 어, 정월달에 삼재마귀는 하셔서 금전의 손실을 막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축년에는 조금 준비한다 생각하시고 하반기 시월이나 십일월에 어, 뭔가를 하실 생각이 있으셨다면, 계획하신 것이 있으시다면 어, 시월달, 십일월달에 음, 조금씩 문을 열고 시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별수가 있으시고 또 이별수가 있으시면 또 새로운 인연과 또 재혼의 어떤 그런 운기도 비춰지시고요. 어, 사십오 세 정사생 분들은 특히 신축년에 화개살이 치고 들어와, 화개살이라는 것은 내가 일궈놓았던 모든 부와 명예가 이렇게 단숨에 그냥 사라져버리는 무서운 살이죠. 일궈놓았던 모든 것이 날아갈 수 있으니, 낭패가 올 수 있으니 인간 조심하세요. 남자분은 여자를 조심하셔야지 되겠고, 남, 여자분은 남자를 조심하셔야지 되겠고, 어, 꽃뱀, <laughs> 어, 꽃뱀과 또 뭐라고 그러지? 꽃제비죠. <laughs> 꽃제비 조심하시고, 어, 네, 화개살 조금 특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점을 쳐보았습니다. 뱀띠분들 음력 사월, 팔월 좀 조심하시고요. 칠월에는 망신 구설이 좀 있을 수가 있, 있고요. 구, 시월에는 탈이 없으시니 뭐 움직인다든지 이동이라든지 이사라든지, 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달, 시월달. 뱀띠와 합이 드는 띠는 원숭이 닭 소띠입니다. 원숭이 닭 소띠, 합이 드는 띠이니 일적인 면이라든지 뭔가를 시작을 한다라든지, 어, 의논을 하고 같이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원숭이 닭 소띠와 의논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개띠와는 상충입니다. 다툼이 많습니다. 돼지띠 호랑이띠는 상극입니다. 자, 오십칠 살, 오십칠 세 을사생 육십오 년생이죠. 나가는 삼재의 성준이 들었, 성주운이 들었지만 삼재가 치고 나가면 운기가 밀리는 해운년이라 신축년 상반기보다 하반기 음력 십일월, 십이월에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사업은 금전운은 하반기부터 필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자, 을사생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성주운이라는 이렇게 한 번씩 이십 대 한 번 초년운, 초년 성주운, 삼십 대 인혁 성주운, 사십 대, 어, 오십 대, 어, 노년 성주운, 오십칠 세 이렇게 한 번씩 성주운이 십 년 주기로 한 번씩 옵니다. 그 운을, 성주운이라는 것은 내 집안, 내, 어, 터, 살고 있는 터에 어떤 그런 운기가 들어서 뭔가를 증축을 한다거나 문서운도 따라 들어올 수도 있고요. 해서 그 성주운이 들었을 때는 어, 뭐 잔치도 벌리고 뭐 이제 운도 받아들이고 합니다. 한데 오십칠 살 을사생 분들은 올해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운이 밀린다라고 보여지거든요. 해서 운이 들었다고 뭐 이렇게 과감히, 과감하게, 어, 시작을 하셔가지고 조금, 어, 금전의 손실이 있을 수가 있으시니 운, 운이 들었다고 너도 나도 없이 나 운 들었으니 뭘 해야지 돼 해야지 돼 하시지 말고 신중하게 조금은, 어, 뒤로 미루시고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순아홉 살 계사생 오십삼 년생입니다. 인간고려, 금전의 손실, 투자나 부동산 매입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홉 시에 나가는 삼재에 건강, 금전 모두 실 수 있습니다. 사기, 사람 말 조심하세요. 사기, 주변 사람들, 음, 평소 알고 지냈던 믿었던 사람들로 인해, 어, 심적인 어떤 배신수도 비춰지시니 좀 조심하시고요. 인간 조심하시고요. 여든한 살 신사생 사월달에 상가집, 상가집 장례식장만 피하세요. 아주 좋습니다. 어, 사월달에만 조금 가려야 할 곳, 상가집 장례식장에 누가 이렇게 뭐 돌아가셨다거나 친구가 뭐 이렇게 상을 당했다거나 하는 게 있다면 좀 피하시고, 어, 그냥, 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신사생 뱀띠 해 운세를 봤습니다. 뱀띠생들 나가는 삼재, 아, 나가는 삼재 신축년에 충이 들어가지고, 어, 나 너무 안 좋을 텐데, 금전에 손실이 있을 텐데, 어, 회사 내에서 승진이 안 될 텐데, 안 될 텐데, 안 좋은데, 돈이 나갈 텐데, 자꾸 이렇게, 어, 부정적인 생각을, 음, 갖지 마시고요. 아, 나가는 삼재, 악삼재가 아니라 다 복삼재일 거야. 어, 좋은 일이 많을 거야 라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꾸 주문을 거세요. 그러면 정말 악삼재가 복삼재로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신축, 신축년 뱀띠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